목사님, 부활을 믿는 것이 믿음의 초보인가요? 그 초보를 버리라고 하신 말씀은 어떤 뜻인가요?
그 히브리서 육 장 일 절에 나오는 그리스도도의 초보를 버려라 라고 하는 그 단어 때문에 이 문제가 생긴 거죠. 그죠? 여기서 그 버려라 라는 의미는 폐기하라가 아니에요. 넘어서라 라는 의미에서 히브리서는 이제 그리스도도의 초보를 버려라. 그런데 문제는 넘어서야 할 것, 뭐 물론 말씀대로 하면 버려라 하는 그런 내용들이 우리가 기독교에서 가장 소중히 여겼던 가치들이거든요. 세례, 안수, 부활, 하나님께 대한 신앙, 심판에 관한 교훈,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 신앙의 근간을 이루는 것들인데, 어, 그것을 넘어서라 라는 그 말씀은 기초에 머물지 말고 더 성장하라라는 의미이죠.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그 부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들마다 영생을 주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들을 다시 살리리라 그러셨어요. 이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 목적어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분명히 보면 알게 돼요. 부활이 목적어가 아니에요. 영생이 목적어이죠. 그렇다면은 부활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한 일이거든요. 세례와 안수들도 마찬가지예요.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수단인 것이지 세례가 목적이 될 수도 없고 안수가 목적이 될 수도 없어요. 그런데 요즘 신앙의 형태들을 보면은 나 세례 받았어, 나 안수 받았어, 나 부활 믿어, 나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있어, 여기에 머무른다는 거죠. 더 성장하지 못하고. 그러니까는 히브리서 육 장의 말씀은 그 초보에서 머무르지 말고 더 나아가 완전한 데 이르라. 그 완전한 곳이 어딜까요? 말씀의 문맥을 보면 영생이에요. 그럼 영생을 누가 주느냐? 그건 예수님이 주시는 거죠. 영생을 주시는 분은 예수님이고 예수님만이 온전하신 분이다. 이러한 차원에서 우리가 이 내용의 말씀들을 해석을 하게 되어지면, 음, 부활을 목적으로 해서 난 부활 신앙하고 있어, 부활을 믿어, 이 차원에서 우리는 더 나아가야 되고, 그런데 이제 히브리서 육 장 삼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런 것을 이룰 수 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한 데 이루는 것, 다시 말하자면 초보에서 벗어나서 더 높은 차원의 신앙, 다시 말하자면 영생에 이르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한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허락하신다는 것은 그냥 무작위로 허락하시는 거냐? 그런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거는 어, 정말 초보에 머무르는 자들이 아니라 초보에서 벗어나서 완전한 데에 이르기를 간절히 이렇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신다, 이런 뜻이 아닐까요? 어, 우리의 믿음은 이렇게 기초에 머무는 자들이 아니라 더욱 완전한 데에 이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영생에 이룰 수 있도록 날마다 간구하고 또한 목말라 하는 자들 되어서 하나님의 허락하심을 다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